일 회 미적분 삼십 번. 자, 읽어볼게. 두 양수 A, B. 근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 근데 K가 음수래. 야, K가 음수래. 자, 그리고 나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 그림 그리고 싶니? 못 그리고 싶- 못 그릴 것 같지? 왜? 안 배웠지? 나도 못 그려. 그냥 그리지 마. 그리 생각하지 마. 알았지? 자, 그런데 음수 K에 대해서 이렇게 생- 이건 뭐야? 야, 이거는 보자마자 옆에 쓸 거 쓰고 시작해야지. 일 번 아래 끝 윗끝 같은 값 대입해야지. 그러면 G, K는 영이야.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양변 미분해야지. G prime X는 F X F prime X야. 맞지? 자, 그런데 야, 이거 딱 보면 이거는 그냥 너무 적분하기 쉬운 문제 아니야, 이건? 그치? 얘 적분하기 쉽게 생겼잖아. 어떻게? F T의 제곱. 얘 미분하면 얘 나오는 건 그냥 보자마자 알아야 되는 형태의 문제야. 맞지? 자, 그런데 얘 미분한다고 얘가 나와? 아니지. 이분의 일 써있고 이렇게 K부터 X까지. 자, 따라서 G, X는 이분의 일 F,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F K의 제곱이야. 알겠지? 자, 그런데 여기까지 했어. 자, 그런데 지엑스의 절대값을 붙여서 지엑스의 절대값을 붙였더니 지엑스의 절대값을 붙였더니 알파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대. 알파에서만. 야, 근데 K가 영이지. K가 영이잖아. 근데 저거 올린 게 K에서만 미분 가능해야 돼, 불가능해야 돼? 가능해야 돼, 얘. 얘는 가능해야지. 음수니까. 그치? 알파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려면 오른쪽에서만 미분 불가능해야 된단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치? 자, 그러니까 이제 얘의 그래프를 이제 한번 봐줘야 돼. 이제 자, 이제부터 볼게. 야, 이제 우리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쩔 수 없이 봐줘야 돼. 야, 그러면 그러면 얘는 만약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될까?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얘는 그냥 무한대지. 끝없이 올라갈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나아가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이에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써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전체 값이 뭐가 돼? 얘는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네. 맞아? 자, 그런데 이거 봐. 지엑스에 대한 얘기를 그려주래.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제곱이야. 그러면 얘는 무한대가 되겠지. 얘도 무한대가 되겠지. 근데 K에서는 어때? K에서는 뭐가 돼? 근이어야지. 그치? 근데 알파에서는 어때? 알파에서만 미분 불가능해야 돼. 그림 그려봐. K에서는 근이고 접어 올렸을 때 알파에서만. 자, 야, 그림 그려봐. 한번 그려보라고. 어떻게 생각했어? 야, 그냥 추측은 하면서 보자. 이렇게 놓고 지엑스를 그린다는 뜻이야. 지엑스 생각해봐. 지엑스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마이너스 무한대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맞지? 그럼 무한대일 땐 무한대일 땐 무한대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치? 근데 K에서는 근이면서 미분 가능해야 되고 알파에서는 알파에서는 미분 불가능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생겨 있어야 돼. K는 근이야. 야, 그러면 그려, 그릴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지 않아? 그려봐 한번. 야, 생각해봐. 야, K에서 당연히 어때야 돼? 정현아 어때야 돼? 접해야지. 야, 봐. 이거 봐. K에서 이렇게 접해야 돼. 이렇게 접하고 아, 못 그리겠는데? 그치? 얘는 반드시 어때야 돼? 뚫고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들이 있게 되면 얘네들 사이에서 미분 불가능한 한 값이 존재해야 해. 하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자, 이제 다시 되게 그려보라고. 이건 안 돼. 그치? 자, 이제 다시 되게 그려보라고. 다시 되게 그려봐. 그려봐. 다시. 그릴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지? 어떻게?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K고 여기가 알파일 때 저거 올리면 K에서 미분 가능하고 알파가 되면 돼. 맞지? 맞지? 됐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제 봐. 이렇게 미분 가능해야 된대. 자, 그러면 생각해봐라. G prime, G prime K는 반드시 뭐여야 돼? G prime K는 영이어야지. 이렇게 생긴 그림 말고 다른 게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지. 자, 이제 G prime X를 그려볼게, 이제부터. 자, 잘 봐. 여기는 이해했지? 그러면 G prime X는 얘, 얘 미분해주면 되겠지? G prime X는 얘 에프엑스 이거 곱하기 F prime X지. 그치? 이건 내가 그냥 계산해 놓은 걸 써줄게. G prime X는 이렇게 돼. X 얘 이에 ax 플러스 b 플러스 일에 ax 플러스 일에 이에 ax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돼야 돼. 알겠지? 자, 근데 이게 K에서 영이 돼야 되거든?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치? 즉 G prime K가 뭐여야 돼? 는 영이어야 돼. 맞지? 근데 K는 어때야 돼? 영보다 작아야지. 맞지? 자, 봐, 봐. K가 이거의 근일 수 있어? 여긴 영이지? 근일 수 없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양수지. 그러면 얘의 근일 수 있어? 없지. 그럼 반드시 얘의 뭐여야 돼? K가 이거의 근이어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거의 근이어야 된다고. 알겠지? 근데 얘의 어떤 근이어야 될까?
중근이어야지. 맞지? 중근이어야 적분의 중에 삼중근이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얘의 무슨 근? 중근. 됐어. 답이야 이제. 끝. 다 했어. 자, 이제 해볼게. 그럼 얘를 다시 써. Y는 얘 ax 플러스 일에 이에 ax 플러스 b 플러스 일에 어? 이거를 야 이거를 얘를 hx라고 쓸게. 알았지? 자, hx라고 쓸게. 자, 그러면 그러면 봐. h k가 뭐가 돼야 돼? 영이어야지. 얘가 k라는 근을 가져야 되니까. 맞지? 근데 중근이어야 되니까 h prime k도 뭐여야 돼? 는 영이어야지. 맞아? 겁나 쉽지 이젠. 자, 그러면 얘 뭐 해줘야 돼? 미분해야지. 자, 얘 미분할게. 그러면 h prime x, 네, 얘도 그냥 미분한 걸 내가 써줄게 그냥. 알았지? h prime x는 이렇게 돼. a에 ax 플러스 이에 이에 ax 플러스 b가 되거든? 자, 그러면 k가 뭐가 되면 돼? K가 이게 되면 되겠지? 됐지? 즉 따라서 k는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돼. 알겠지? 됐지? 어. 자, 그럼 이거 여기다 그대로 넣어줄게. 알겠지? 자, 그러면 f의 에이치케이는 잘 봐. 에이치케이는 k를 구하는 게 문제야, 우린. K를 구할 거야. 그럼 a는 뭐야? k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k분의 이에 x자리에 k를 넣고 플러스 일. 맞지? 그리고 이에 a 자리에 a 자리에 마이너스 k분의 이를 넣고, 그치? 곱하기 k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영이야. 맞아? 어. 자, 따라서 이거는 얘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영이 되므로 따라서 b의 값이 몇이 되면 돼? B의 값이 이가 되면 돼. 어렵지 않지? 그치? 됐어? 응. 자, b의 값이 이가 나왔어. 자, b의 값이 이가 나왔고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a 값을 못 구하겠어. 왜? 식이 부족해. 근데 아직까지 여기까지밖에 안 읽었어 우리가. 알겠지? 이제부터는 여기를 읽어야 돼. 맞지? 야, 그런데 야 생각해봐. 이게 뭐야? K지? 이게 뭐야? K지? 지케이가 몇이야?
지케이가 몇이야? 영이지? 그러면 에프케이가 몇이야? 에프케이가 마이너스 팔이네. 자, 그러면 에프케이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맞지? 자, 따라서 이제 다시 에프케이는 여기다 넣어줄게. K에 이에 A가 뭐야? A가 마이너스 K분의 이 곱하기 K에 B의 값이 이, 그리고 플러스 K를 넣어준 값이 바로 몇이라고? 마이너스 팔. 맞아? 자, 그러면 얘는 몇이야? 이 케이가 마이너스 팔이지? 그치? 예. 맞지? 그러면 K가 몇이야? 마이너스 사. 그치? 그럼 A가 몇이야? 이분의 일. 이거 난 이것도 해설지를 한 삼십 분 넘게 읽은 것 같아. 그래서 해설지 풀이를 열심히 이렇게 써갖고 왔거든? 썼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못 가르치겠어. 이렇게 가르치면 니네가 풀 수가 없어 이걸. 알았지? 나중에 언젠가 시간 나면 해설지 한번 읽어봐. 그러면 딱 이런 생각이 들 거야. 뭔 소리야? 이렇게.